Kiss for you.
자, 오늘의 두 번째 질문입니다. 땡겨님, 유니콤 123님이 질문해 주셨고요. 땡겨님, 치유사 184짜리가 있는데 전직을 시킬까요? 용병으로 가지고 있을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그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? 그 방송 재밌지? 야, 편집 잘하지 않았냐 그거? 되게 재밌더라. 내가 볼 때도 재밌더라. 내가 당사자인데. 연간이 반갑습니다. 타임이 와라. 어서 와라. 우리 편집 매니저 왔구만. 그 경기만까지 편집 매니저. 연애학개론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. 자, 지금 뭐 답변이 없는데 그럼 제가 그냥 할게요. 이거는 치유사 184짜리가 있는데 전직을 시킬까요 말까요? 이 질문은 그것만 보면 됩니다. 딴 거 다 필요 없이 치유사가 어떤 용도인지 이거 먼저 여쭤볼게요. 유니콤님. 그 치유사가 전직을 하면 사비트리가 될 텐데, 즉 사비트리를 쓸 건지 아니면 라시아로 쓸 건지 두 개는 다르죠. 사비트리는 1차고 라시아는 2차입니다. 이 말인즉슨 사비트로 쓸 거면 반자사용 캐릭에 들어갈 힐러가 될 거란 얘기고요. 라시아로 쓸 거면 몰이사냥용 본 캐릭에 들어갈 거란 얘기입니다. 아, 반자사 캐릭에 쓸 겁니까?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, 제가. 그럼 요렇게 보면, 그러면 이제 2번 선택지는 지우고요. 치유사 용도는 반자사 캐릭용이고요. 그러면 사비트리가 그 반자사 캐릭이 200렙 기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? 요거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. 어떤 몹을 잡고 있냐는 뜻이야. 어떤 반자사 사냥터를 다닙니까? 아, 세팅의 신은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. 머지않아 할 거야. 그 200억 세팅 참가하신 분들이 한 분 계셔가지고. 자, 우리 매니저분들 현재 답변이 질문이 올라오고 있는데 좀 질문 답변 좀 받아주세요. 제가 선정 못 해드리는 질문들은. 아, 돈이 없으시다고? 그럼 200렙 기궁이 아니고 어떤 반자사 사냥터를 다닙니까? 요거는 뭐 빈궁이라든지 추적자 뭐 요 정도 아닙니까? 어차피 무투인면 거기는 200렙 기궁 기태세 껴야 가는 데니까. 뭐 염라대왕 반자사 뭐 요런 거는 기궁에다가 매눈 곳에 매눈 그 고급 쌍인궁이랑 매눈 근데 기태세 껴야지 가는 데니까 뭐 요 정도를 뽑을 수 있겠죠. 뭐 하나 더 포함하면 뭐 1000구 정도 뭐 이렇게 될 텐데, 거기에 이제 제 질문 마무리 짓게요. 답변 드릴게요. 그러면 그냥 전직하세요. 만약에 그 사비트리가 200렙짜리 기마공수로 이루어진 그런 사냥터를 다닌다. 그러면 저는 그냥 200렙짜리 치유사를 따로 사가지고 거기다 기태셋을 끼우고 전직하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차피 잡는 몬스터가 죄다 그냥 150렙 기궁 뭐 왔다 갔다 하고 약한 몹 이런 세 가지 몬스터들 요런 거 잡을 거면 굳이 뭐 기태셋 안 껴도 됩니다. 어차피 쓰다가 삭제하고 다시 만들어보면 되니까. 반자사라는 거의 용도는 철저하게 본 캐릭터를 위한 보조용일 뿐이야. 아니면은 클락 캐릭터를 입문하기 직전 좀 클락 캐릭 입문을 쉽게 하기 위해서 뭐 정령 작업을 같이 병행하면서 반자사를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반자사를 하는 거지, 그 외에는 그다지 의미가 없어요. 반자사는. 본 캐릭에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야. 이제 어디 가면은 뭐 인형 뽑기 기계 같은 거 있잖아. 근데 저녁에 이제 그 인형 뽑기 기계 주인이 오면은 막 한 10만원 쌓여있잖아. 10만원, 20만원 들어있잖아. 그냥 꼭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런 느낌. 그래서 이제 그걸로 술 사 먹으러 가는 거죠. 나가러. 주인이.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. 질문 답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자, 질문 3번 받겠습니다.
A big kiss for you.